그냥 삥으로 흔들어 제낄게.
음.
바로 오픈 노린다.
아, 국룰이에요?
네, 공렬이.
네, 공을 공을.
네네.
인고정 다운, 인고정 다운, 라플 다운이야. 쇼딘 하나 더, 쇼딘 나온다, 쇼 나온다, 쇼 나온다. 버닝으로. 사호도 하나에 쇼 왼쪽 위아래.
어, 단체는 꼬라지 마, 씨발, 아.
천천히 이렇게 하네요.
이제 천천히 하면 돼요, 이제. 고정도 따가지고.
또 하나 빠져. 두 개 남았나?
어.
서포.
그래갖고,
하나 남았다, 이제.
어, 일로 시간 다 써. 이거 유리해, 지금. 얘네 왼쪽 억각 좋아한다. 아니면은 우리, 아이고.
그리고,
후방이 왼쪽.
컨디 다운.
나이스.
패스하시라, 개그카드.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숏돌, 숏돌, 숏돌.
가운데 위아래.
나이스 폭. 우리 니은자 깠거든? 니은자 하나랑 하나 몰라.
이거 이거 이거.
아, 쏘리, 쓰리깡.
머리 머리
쓰리깡 바로.
뭐 사오도, 사오도에 화덕자리, 화덕자리, 화덕자리 만난다.
나온다. 머리 머리 머리. 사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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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도. 나이스. 바로 머리.
얘 머리 조심. 마지막 머리였겠네.
어,
아, 논다고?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내가 뚫었어야 되는데, 씨.
노려.
유리할 때 말 맞추고 가죠, 이거.
아, 쏘리, 쏘리. 아, 쓰리깡 깔 걸 그랬다. <clears throat>
보라 못 가고.
음.
개구리까지 없어.
나 슛 째주는 중. 정말 안 열었어, 우리.
열었어요. 바로 앞에.
나이스.
나이스.
암 깠음.
머리 한 발 쐈다.
머리.
이거 컨디 쪽인 것 같은데. 머리풀 하는 거 좀 기다려볼래? 이거 폭대기 하다가 안 오면은 니은자리로 바꿀게.
슛.
폭 없는 애가 머리풀 할 것 같긴 한데.
라플 다운이야, 이거. 천천히 해도 돼요.
너포.
롱포, 롱포.
옥상 왔어, 이제 컨디 조심.
이마 체크. 서로. 아, 맞다.
머리 있다.
버프 하나, 포커시야.
폭? 그냥 폭대기만 할게.
서래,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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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리, 서리, 서.
어, 천천히, 천천히.
파우더. 파우더.
야, 빠르다.
음, 몇샷 맞았네.
이거 애매한데 이러면은.
다 가운데 밑에 둘이에요.
나 그냥 내려갈게, 이거 그냥 안 내려갈게.
가운, 가운데 밑에 둘.
서 사운드. 서, 서려봐.
그러면 클리어. 나 패스할 테니까 원점 뛸래, 바로? 원점.
어, 머리. 아,
아, 반샷이야, 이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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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나왔다, 존나 나왔다, 존나 나왔다.
머리에 숏, 숏인 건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주심.
하나는 필인데? 아우, 알이 없어.
나이스.
나이스, 오씨.
어, 하나 필인데?
야, 보, 보이, 보이시나?
넉대, 넉대 아니야? 아니, 몰라, 몰라.
어, 녹디 맞아.
나이스 포.
나이스.
보여줬다, 보여줬다,
나이스.
어이구.
형들.
아, 좋았다, 좋았다.
응.
오래.
어디야?
일러플. 아니,
서포.
몇 개죠?
지랄이지, 자꾸.
롱퍼, 롱퍼.
노포.
롱포 까고 머리 하겠다, 이거. 쓰리깡 안 땡겼거든? 자, 격게 할게요.
컨디? 컨디.
저, 폭 없어가지고.
오케이.
다오, 너 다운이에요?
오케이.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이거 패스해볼래? 내가 니자 대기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되면 말해.
잠깐만, 잠깐만.
내가 어, 어까 깔아줄게, 일단.
응, 잠깐만.
이거 차라리 피일인 분이 쇼딘폭 하나 까줄 수 있나, 이따가 할 때?
오케이, 확인, 확인. 가, 가달라고 할
되면
니자 됐다, 이제.
때, 가.
말해줘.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인포 까주세요. 제가 패스할게요.
확인.
고고. 하나, 둘, 고.
클리어.
닌자 다운이고, 닌자 다운이고, 쇼톱이다, 이거.
니자 다운, 니자 다운, 니자 다운.
일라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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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플 있어.
일 문 다운이야. 일 문 필, 일 문 필, 일 문 필.
아,
민다, 그건.
어, 밀어봐, 밀어봐, 형들 밀어봐.
가자, 가자, 가자. 아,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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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따, 따, 따.
얘 필이야, 얘 필이야. 니은자 피따길, 숫자 일.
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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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까.
어, 숫자 일이야, 숫자 일. 머리 나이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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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좋았다, 좋았다.
버닝만이 나오는구나.
라플 이누방 사운드였고.
발끝 포인트 발끝 포인트.
아포.
인사운드.
정면 반응. 아, 이걸 놓쳐?
다운.
나이스, 인다운, 나이스. 나이스!
어쩌 다운.
요,
나이스.
잘 가, 잘 가, 잘 가.
뭐야.
삼 밀리미터야.
삼 밀리미터, 어, 아다리, 잠깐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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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삼 컨디?
메리. 빠졌다.
중컨디로, 중컨디로, 님 포기고.
포 있어요.
설대비 조심, 설대비 조심.
머리 도는 거 조심.
어, 컨디 이미 빠졌어, 아까.
막 도박으로 막 설대 있는 거 이런 거 좀. 설대.
좀 앞강을 좋아하긴 하는데, 없네. 나이스!
나이스!
와, 피지컬!
나이스. 아, 좋았다, 이거.
형 잡았다.
다, 다, 다.
이제 나만 하면 되나, 이제.
샷. 계속 나온다.
아, 쇼딘, 쇼딘.
샷, 나온다, 나온다. 나 이거, 오른쪽하고 바닥 나풀.
나이스, 나이스.
하나는?
날갈이야?
안 보여, 머리.
저 폭대기예요, 아직. 일 등 머리 있을 거야.
천천히 해줘야 될 듯.
삼 밀리미터.
됐어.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아, 뭐 싸우다, 안 싸워도 돼. 깠어, 깠어.
다운이, 다운이.
나이스.
나이스.
첫돌이었거든.
혹시 패스 한번 해주실 수 있나? 님 폭 있다.
오케이. 뭐 길게 까고 패스드리면 뭐 어떻게 드림?
아니, 아니. 그냥
바로, 바로 패스?
아, 그냥, 그냥 바로 패스.
고고고고고고. 두 명, 두 명. 님 폭 써요, 폭 써요.
됐다. 두 명.
아, 나 이거. 아.
뭐야.
<laughs> 스나 맞았다, 스나. 머리 클리어 두 마리?
나이스.
나이스.
나풀.
안 오고 뻑일 수도 있겠다, 우리 피일이라.
어, 안 오겠다.
내가 누군지 보여줘.
설 기다리네.
찾으러 가야겠는데 우리 킬도 이기고 있어서.
어이, 씨발, 나 뭐해?
아, 아쉽다.
아, 나 미안. 아, 씨발, 나 뭐해? 아, 죽었어.
까비 까비 까비. 바로 까줄 수 있나?
아, 바로, 바로 까.
예, 내가 이 길게 하나 삥 낼게 이거.
바로 까, 바로 까면 돼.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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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인고정
나왔다, 나왔다.
어이.
다운 인고정 다운 인고정 다운.
녹다운해, 녹다운해.
나 바로, 바로 안 갈게.
숏돌이야 숏돌이야.
나 바로 안 가.
샤프, 샤프, 샤프.
일 문 다운이야 일 문 다운이야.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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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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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디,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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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쇼딘이래 쇼딘이래.
쇼디.
시시리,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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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야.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이게 우리야.
아, 잘했다.
아니 이 새끼 존나 안 맞네 여기 무빙.
도와줘.
머리 봐야 되나?
뭐야, 뭐야, 머리 먹어.
일 문에서 볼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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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쇼디, 쇼디, 쇼디.
아우 진짜.
야, 씨.
이게 정이요?
하나 다운이고 하나 더 다운.
나이스, 나이스.
됐다. 할 거 다 했다. 인코스 하나 더 있다.
확인.
쳐다, 쳐다, 쳐다.
하나, 인사 한번.
우리 인 들켰어?
님, 님 느꼈어요, 이거.
쇼다 있었어. 인체 들켰다. 교환만 하면 돼. 교환만 하면 돼. 얘네 폭도 없을 거야. 있으면 하나.
기계?
다홀 다홀 와리 친다.
나마스테.
교환하면 될 듯. 맨 처음에 위폭 두 개 왔어.
발끝 포인.
야, 이게, 이걸로 쳐?
아이고.
아, 이걸로 쳐?
원작업 다운이고.
셧다운.
얘 바로 바로 쇼다 본다.
나이스.
얘도 같은가.
아이고.
까비 까비.
발끝 포인.
설 조심 설 조심 이거. 머리 사운드였어. 나이스.
어이스.
나이스.
교환해주고.
발끝 포인.
기, 개뻔하게 존나 달려가네, 그냥. 이거 팬들.
정면, 정면, 일매, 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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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
나 정말 열고 있는 중.
한박
야, 나왔다. 오, 야, 뭐하냐?
아, 빨리,
격자,
뭔데 뭔데.
빨리, 빨리 잡아주지.
격자, 격자.
아, 우리 다,
아니 숏 동혁 봤다 안 봤다 해봐 그냥.
어떻게 잡, 어떻게 잡았냐?
아, 한 명도 안 왔네, 우리.
삼 단 째줄게 삼 단 째줄게.
아, 존나.
나 녹디 찍을게.
아 위폭 깔려나 이거? 얘는 폭 있을 텐데.
한박
인도 말해줄게. 꼬름하게 해봐.
쳐다.
와라.
나오냐?
나이스.
<laughs>
아, 근데 존나 말리겠다, 얘네.
와, 개말리겠다.
진짜, 존나, 뭐, 수업됐다 부르고.
점프했는데 녹비 있고. 대, 어디야?
나 투점이야.
아, 예, 기억자.
또 투점이야.
라스트 기억자였어요.
한박.
패스하면 머리 바로 가. 나 좀 짧게 짠다 이거. 나이스.
너.
이겼어 이겼어.
어, 나이스. 반응 너무 좋다.